안면마비가 나타나기 전에 전조 증상으로 이곳에서부터 통증이 나타나는데요. 바로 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레시피 정라레입니다. 눈밑이 파르르 떨리는 눈밑 떨림 증상이 생겼을 때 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걱정하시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러다가 안면마비 오는 거 아닌지 염려를 많이 하시고 또 이거 중풍 오면 어떡해요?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오늘은 일단 안면마비, 즉 입이 돌아가는 구안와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TV에 나오는 연예인들이 과로와 무리한 스케줄로 안면마비가 생겨서 고생했다는 뉴스를 우리가 종종 접하기도 하는데요. 안면마비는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은 아니에요. 그런데 입이 돌아가면서 눈에 가장 잘 뜨이는 곳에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대인관계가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사람 만나고 직장 나가고 하는 그런 사회생활 자체가 어려워지는 거죠. 때문에 우울증, 또 스트레스 지수가 굉장히 높은 질환인데요. 도대체 갑자기 입이 왜 돌아가는 일이 생기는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얼굴 근육이 마비되기 때문에 입이 돌아가는 것인데 정확히 안면신경마비 혹은 벨마비, 한의학에서는 구안와사 또는 얼굴에 풍이 왔다는 뜻으로 와사풍이라고도 불리는 질환입니다. 얼굴에 근육과 또 감각을 지배하는 안면신경에 염증이 생겨서 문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안면신경이 지나가는 모든 부위로 증상이 나타나게 되죠. 먼저 입이 돌아가는데 정상인 쪽으로 입이 돌아가게 됩니다. 입이 오른쪽으로 돌아갔다면 왼쪽 근육이 마비된 거예요. 마비된 쪽에 입꼬리도 잘 안 움직여서 양치할 때 물이 새고 또 음식을 먹을 때 나도 모르게 흐르게 됩니다. 뺨이 되게 단단해지는 느낌이 있고요. 눈이 꽉 감기지 않아서 눈이 부시고 아프고 눈물이 나게 됩니다. 밤에 잘 때도 눈이 잘 안 감기기 때문에 각막이 손상될 수 있는 위험성도 굉장히 높아지게 돼요. 그 다음에 이마가 중요한데요. 이 이마 근육도 마비가 돼서 주름이 잘 잡히질 않아요. 그러니까 얼굴 전체적으로 안면신경이 지배하는 모든 부위에 마비가 생겨서 왼쪽 신경에 염증이 있다면은 입은 오른쪽으로 돌아가고 왼쪽 입꼬리가 움직여지지 않고 왼쪽 눈이 안 감기고 왼쪽 이마에 주름이 잘 안 잡히는 거죠. 입꼬리가 비틀어지면은 누구나 당황하기 마련인데요. 그래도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여러분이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이 있어요. 이마에 주름을 지어보는 건데 만약에 입꼬리가 잘 안 움직이는 쪽에 이마에 주름이 안 잡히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안면 마비일 가능성이 높고요. 반대로 입꼬리는 안 움직여지는데 이마에 주름을 지어진다 라고 하면 이는 단순히 안면신경의 문제가 아니라 뇌신경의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아서 당장 병원으로 달려가셔야 합니다. 뇌졸중으로 인해서 뇌에서 얼굴 근육을 조절하는 부위에 마비가 생기는 경우에는 이와 같은 상태에 놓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안면마비는 보통 갑작스럽게 나타난다고 느끼지만 사실 3, 4일 전부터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안면마비 전조 증상을 잘 알아두었다가 혹여라도 비슷한 증상이 생겼거나 주위에 그런 일이 있을 때 빠르게 대처한다면은 염증을 최소화하고 후유증 없이 깨끗하게 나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안면마비가 나타나기 전에 전조 증상으로 이곳에서부터 통증이 나타나는데요. 바로 귀 뒤 통증입니다. 문제가 생긴 쪽 그 귀 뒤가 뻐근하게 아픈 증상이 특징적으로 나타나고요. 통증이 머리나 뒷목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요, 눈의 불편감이 나타나요. 눈이 굉장히 뻑뻑하고 이유 없이 눈물이 나거나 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서 안구건조증이 심해진 건가 하고 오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세 번째는 떨림 증상인데요. 눈밑이나 입가 경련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네 번째로는 미각이 떨어져서 맛을 잘 못 느끼고 또 혓바닥이 마치 코팅된 것 같은 그런 얼얼한 느낌이 나타나기도 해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귀 뒤에 원인 모를 통증이 느껴지면서 눈이 불편하고 혀가 얼얼하기도 하고 눈가나 입가에 떨림 증상이 나타난다면 안면마비 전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치료를 하면은 발병 후 3주 차에 개선 효과가 가장 좋고요. 이 시기를 놓치면은 3개월이 지나도 개선이 잘 되지 않는 안면신경 동면기가 되기 때문에 후유증이 더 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3주라는 그 골든 타임을 놓치지 않는 것이 안면신경 치료에 있어서는 불문율로 되어 있어요. 안면신경 마비가 생기는 직접적인 원인은 바이러스 감염이라고 하지만 면역력이 떨어진 틈을 타서 감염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면역력 저하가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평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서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스트레스를 받으면 빨리 풀어낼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이 체력과 면역 기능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찬바람을 너무 오랫동안 맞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여름에는 더워서 냉방기 바람을 얼굴에 직접 쐬거나 또 찬바닥에 얼굴 이렇게 대고 자는 경우에 안면마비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내외 기온차가 크거나 지금처럼 또 아침 저녁으로 기온 차이가 크게 생기는 경우에도 안면마비 발생률이 증가합니다. 전조 증상이 있거나 안타깝게도 이미 안면마비가 온 상태라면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충분히 쉬면서 회복하셨으면 합니다. 회복 시까지 운동이나 사우나처럼 땀나는 것은 피하셔야 하고요. 기름진 음식이나 차가운 음식도 주의하셔야 하고 짙은 화장이나 비누 세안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공 눈물 자주 넣어주면서 눈을 좀 보호해 주시는 게 좋고요. 마비된 부위에 온찜질을 해주시면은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안면마비에 대해서 공부 잘 하셨나요? 모든 병은 초기에 기선제압을 잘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전조 증상이 나타난다면 절대 놓치는 일 없으셨으면 하고요. 올해도 정라레와 함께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